와우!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! 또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좋은 시상식에서 즐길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받았던 또 상들이 팬 여러분들이 직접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주신 상이라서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랑 주신 만큼 저희 올해 마무리 잘하도록 하겠고요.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슈퍼주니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꿈을 꾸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. 왜냐면 진짠가? 진짜 시상식이 맞는 건가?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. 리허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이 힘든 시간을 잘 견디면 정말 뭐 내년, 내후년 빠른 시간 안에 우리가 예전에 팬 여러분들과 함께 즐겼던 그런 무대를 공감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기대감이 좀 들었습니다.
우선 뭐 팬분들을 만나는 것도 당연히 그립지만 기본적으로 만나러 가는 그 과정들 그리고 멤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적어졌다는 것들도 상당히 그리운 시간 중에 하나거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멤버들과 함께하는 시간과 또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는 그런 설레임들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저희 팬클럽 팀명 엘프, Everlasting Friend라고 해서 영원한 친구의 뜻인데요. 정말 하루하루 한 해 한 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희 팬클럽 이름처럼 저희 슈퍼주니어와 엘프가 영원한 친구가 되어가는 느낌이 듭니다. 예전에는 한쪽에 어떻게 보면은 일방적인 사랑 같은 느낌이 좀 들었었다면 저희가 힘들 때 엘프한테 기대고 엘프가 힘들면 이제 슈주한테 기대고 서로가 정말 친한 베스트 프렌드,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
내년에 40이네요.
축하드립니다.
특이 형 축하드려요.
이제 만으로 우리 합시다.
아, 네.
내년에도 건강할 목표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한 해 한 해 목표를 정하기보다는 매년 똑같이 열심히 활동하고 열심히 또 뛰다 보면 저희가 달려온 17년만큼 또 17년을 또 달려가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. 저희는 늘 한결같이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진짜 간만에 저희 다 모여가지고 저도 진짜 이렇게 시상식에서 공연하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지금 우리 동해가 무릎에 물이 차가지고 아쉽게도 없는데 무릎에 물 찬 거 맞지?
물찬 건 아니고 연골.
아, 연골이 아파가지고 네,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저도 진짜 콘서트 때만 하던 모습 이제 멤버들이랑 재밌게 보여줘서 너무 좋고, 우리가 뭐 내년에 40, 39 뭐 다 이러지만 이게 또 더 팩트 아닙니까?
부상.
저희가 상 받은 것도 팩트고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것도 팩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건강하게. 왜 너무 거만했나요?
아니요.
뭐 거만하면 뭐 편집하든가.
드럼 얘기 물어봤는데 너무 나이 얘기로 마무리.
갑자기 팩트 얘기를 하길래. 제가 40인 것도 팩트니까요. 자, 아무튼 우리 더 팩트 시상식에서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무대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께 뭐 고맙다, 사랑한다의 이야기는 정말 귀가 닳도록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, 뭐라 그랬죠 제가?
입이 닳는다고 얘기하지 않을까요?
귀가 닳는다고.
너무 많이 해서. <laughs> 근데 팬 여러분들 조금 오빠 그 얘기 그만해주세요라고 할 수 있겠지만 더 들어.
아, 듣는 입장에서.
<laughs>
팬분들이 지금 만두귀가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. 예.
만두기가 됐어요.
너무 들어가지고.
예.
팩트네요.
예. 귀 파드릴게요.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까 우리 은혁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많이 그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좋은 큰 선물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의 그리움, 외로움 한 번에 날려드릴 그런 시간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그때까지 우리가 또 만나려면 건강해야 됩니다. 아프지 말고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환하게 웃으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슈퍼주니어! 감사합니다.